오, 이거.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어때, 마음에 안 드세요?
명품 시계인데.
특별히 하나 더.
어? 또 있어요?
에릭 씨는 진짜 기다려 좋아요.
자. 어? 여자 속옷이야.
아니야, 아니야. 가터벨트, 가터벨트.
아, 벨트다.
어, 여러분 너무 야한 건데요?
제가 이걸 집에서 뭐 입고 뭐 그럴 일 많이 없지 않습니까, 사실은.
입어볼 걸?
현실적으로. 근데 이거를 이렇게 옷걸이에 걸어서 걸어놓으면 왠지 느낌이 좀 날 것 같아요.
네. 네.
어, 하지 마. 하지 마.
아, 왜?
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어.
에릭 씨, 어때?
이건 제 선물인가요? 이건 제 선물인가요? 아, 아니야, 아니야, 제 건 줄 알고. 아, 제 건 줄 알고.
네.
자, 우리 마지막 파이팅 외치고.
오늘도 배웁시다.
자, 하나, 둘, 셋. 은밀한 과외.
파이팅!
자, 들어갑시다. 와, 이걸 은근히 계속 내고 있네.
확실히 부리는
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예.
어,
자, 돈이 많다.
코가 크면 고추가 뭐라고 지금?
해주세요.
아니, 아, 아, 야해.
아, 너지?
고추도 아니고 고추가 뭐냐?
중간 역할을 잘하는데 가끔씩 이래요.
아, 재밌게 하자고 한 거야. 자,
나 엄청 깜짝 놀랐는데? 어, 어, 이러고
뭘 일러 계속.
화성이 코 작아.
아, 저는 빵 터지셨다.
아, 저지?
아우, 예. 어, 어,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예.
아!